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트러블과 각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여러분들이 아주 흔하게 아실 것 같아요. 어성초와 티트리, 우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성분이죠. 근데 다들 물어보세요. 아니, 어성초와 티트리가 뭔 차이예요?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어성초든 시카든 티트리든 그게 뭐야? 사실 어성초와 티트리는 성분은 다르지만 기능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성분 모두 항진균 효과가 있고요. 이 말은 즉 여드름과 모낭염, 염증성 피부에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지성분들과 또 청소년기에는 유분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, 근데 이런 염증성 피부랑 민감성 피부는 달라요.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성인 여드름일 경우에는 트러블도 있지만 건조함도 있어요. 그래서 어성초나 티트리만 있는 제품을 쓰기에는 건조함을 잡아주지 못합니다. 그런 분들은 티트리나 어성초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여드름 부위에 쓰시고 전체적으로는 좀 보습감 있는 제품을 쓰시거나 조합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럼 이 각질 케어가 가장 기초가 아니겠습니까? 요즘 많이 아시더라고요. 보통 세 가지 성분이 있죠. AHA, BHA, PHA. 장단점이 있어요. 먼저 AHA는 glycolic acid나 뭐 lactic acid, citric acid, 그냥 acid 들어간 그런 성분들이거든요. 장점은 피부 표면 좀 묵은 각질을 용해해주고 거칠고 칙칙한 그런 피부 톤을 또 개선해주고 각질층 자체를 유연하게 해줘서 turnover 주기를 좀 줄여줍니다. 근데 단점은 자극이 좀 있어요. 산도가 있어서. 그래서 민감 피부는 따끔거리거나 좀 화끈한 거 있죠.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AHA는 좁쌀 여드름이 있으시고 건성, 자외선에 손상된 피부, 피부 톤과 결이 개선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다음 두 번째, BHA. BHA는 뭐 살리실산, salicylic acid 뭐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 장점은 지용성입니다. 지용성이란 말은 즉 우리 피지랑 같은 지용성이에요. 지용성은 지용성으로 빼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용해해줍니다. 그래서 여드름, 블랙헤드, 피지 개선에 효과적이죠. 단점은 크게 없는데 대신에 이게 농도가 좀 낮은 게 효과적이에요. 전 성분표를 기준으로 중간에서 마지막에 위치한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민감하고 염증이 좀 있다, 또 지성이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PHA인데요. 요거는 gluconolactone, lactobionic acid 성분이에요. 장점으로는 피부 표면 각질이나 모공 속 이런 노폐물을 용해해주고 이게 분자가 좀 커요. 이 세 가지에 비해서. 그래서 피부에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자극도가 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저자극인 거죠. 단점으로는 AHA BHA에 비해 연구가 많이 진행되진 않았어요. 부작용 파악이 좀 어렵기 때문에 자극이 없어요 막 이렇게 막 좀 테스트된 게 좀 적습니다. 그렇지만 좀 입자가 크기 때문에 예민한 피부나 민감 피부가 써도 되고 자외선으로 의해서 노화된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.
사실 여드름 종류가 많잖아요. 그 중에서 화농성 여드름, 이 화농성 여드름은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될까? 의약품이 아닌 화장품으로는 케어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 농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돼요. 화농으로 진행하기 전 불긋한 게 보인다, 약간 열감이 여기 열감 느껴지는데? 할 때 있잖아요. 네, 쿨링과 항진균 효과가 있는 화장품을 사용해주세요. 더 커지지 않게 좀 막아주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이소이의 파란 그 스팟 제품 있잖아요. 그게 좀 쿨링감도 있고 진정 효과가 좋아서 이게 진행이 돼버렸다, 이미 익어버렸다 그럴 때는 그냥 트러블 패치를 붙여주세요. 외부 자극을 좀 덜 받아서 여드름이 더 악화될 수 있는 걸 막아줍니다. 그럼 이제 압출을 하고 나서는 얇은 거보단 도톰한 게 좋아요. 하이드로콜로이드 패치를 붙여줘서 진물 있잖아요. 터지는 그 진물을 피부에 오랫동안 머무르게 해서 빠르게 재생이 된다고 해요. 연고보다 오히려 재생 효과에 되게 탁월하대요. 스팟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얼굴 전체에 사용하면 안 되나? 나 얼굴 너무 여드름 이렇게 다 있는데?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스팟 제품이 농도가 좀 많이 높아서 전체적으로 바르기에 탁월하진 않아요. 굉장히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스팟 제품은 스팟에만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아까 말했던 각질 제거는 turnover 주기에 맞추는 게 좋을까요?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피부 turnover 주기는 사람마다 다르고 스스로 알기도 매우 어려워요. 예민하고 건조한 분들이라면 각질 제거 제품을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냥 건강한 피부면 주 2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. 뭐 데일리 케어 제품도 많이 나오는데 많이 예민하시다 하시면 데일리 케어는 추천드리진 않아요. 네, 자, 이렇게 하면 트러블과 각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. 오늘은 어떠셨을까요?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이 트러블과 각질에 굉장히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받잖아요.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그 스트레스를 덜어주고자 영상을 만들었는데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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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